여러분들 해외 선물을 하시는 분들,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오늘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왕입니다. 나스닥 지수 만 오천칠백 leveling 터치하고 그리고 기술적 하락이 좀 이어지는 가운데 시장에 대한 조정 트리거가 발생할 여지가 굉장히 큽니다. 오늘 왜 시장이 조정을 한번 내릴 수 있을 가능성이 제기가 되는지 자세한 내용을 풀이할 겁니다. 오늘 내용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집중하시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제가 이제 만 오천 이제 육백칠십, 칠백 leveling의 고점 가능성을 시사를 했었죠. 그리고 이건 단순히 기술적 분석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시장에서 이제 조정을 내리려면은 어떠한 트리거가 발생을 해야 됩니다. 방아쇠 역할을. 아직 그 가능성이 제기되는 구간이에요. 자, 우리가 그러면은 왜 지금 증시가 올랐는지부터 이해를 해야 돼요. 제가 일단은 먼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이 이 부분이었죠. 실질금리. 어, 밑에 금리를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미국채 금리보다 물가가 더 올라가 있는 상황이에요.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빨간 선이 미국채 금리 십 년물 기준이고 이게 기대 인플레이션입니다. 더 올라가 있죠. 결국은 무슨 뜻이냐? 미국채 금리 빼기 물가는 실질금리인데 이게 지금 마이너스에 대한 형태를 띠고 있다. 지금 이 상황이 전개되기 때문에 증시가 올라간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마이너스 실질금리라는 거는 결국엔 무슨 뜻이냐? 위험자산으로 돈이 쏠리는 현상이 지배적이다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씨피아이, 물가지수에 집중하는 이유가 여기서 나오는 거죠. 증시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라고 제가 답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결국은 어떤 상황이 펼쳐지냐면 지금 파란 선이 물가는 올라갈 순 없다는 거예요. 이 제한선이 있기 때문에 증시의 조정 가능성이 열린다는 겁니다. 오늘 씨피아이에 대해서 급등이 나오지만 미국 에프오엠씨에서는 이에 대한 대처를 미리 선제적으로 해왔었어요. 자, 우리가 지금 우려해야 될 문제는 물가에 대한 급등보다 아니라 이제 미 국채에 대한 급등이 이루어지면은 증시가 조정이 온다는 겁니다. 지금 이 폭이 축소가 돼야지 증시가 조정이 온다고 몇 번 설명드렸어요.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질문이 들어올 수 있어요. 해왕님, 왜 물가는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나요? 라고서. 자, 기대 인플레이션을 구하는 공식은 굉장히 간단해요. 자, 기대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뭐예요? 어, 십 년물 국채 금리 빼기, 그죠? 십 년물 물가연동 국채예요. 이거를 이제 팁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미국 연준 입장에서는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에 팁스에 대한 매입 비중을 조절함으로써, 여기 보이시죠? 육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줄인 거 조절함으로써 물가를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은 각종 외신, 언론에서 물가 지수에 대한 우려를 나타내지만 이거는 연준이 컨트롤 가능하다. 시장이 조정을 주는 거는 결국은 무슨 뜻이냐? 십 년물 국채 금리에 대한 급등 우려를 더 평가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물가는 연준이 컨트롤 가능하기 때문에 더 이상 치고 올라가도 다시 내릴 수 있는 조건이 해당된다. 다만 국채가 급등하는 요소는 연준이 컨트롤할 수 없다 이겁니다. 자, 시장에서 지금 내다보고 있는 내용은 연말까지 완만한 상승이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은 시장에서 트리거가 발생할 수 있을 만한 여지가 있다는 부분입니다. 자, 우리가 알다시피 이번 달 말에 미 국채에 대해 발행 규모를 늘릴 가능성이 높아지는 게 사실이죠. 인프라 정책으로 바이든 정부에서 국채에 대한 발행을 늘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은 미 국채에 대한 금리 급등 요인에 또 해당이 되는 거예요. 물가는 우려사항이 아닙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부분은 국채에 대한 금리 급등 요인, 이게 월말에 있다는 겁니다. 시장 조정 아직 시작 안 했습니다. 트리거가 발생하려면은 미국채 발행에 대해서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만 오천사백 leveling까지 내려온 거는 기술적 조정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제대로 된 조정은 미국채 발행에 달려있다. 이렇게 평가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 시황과 모든 관련된 내기는 무료 카톡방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